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과학 현상 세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이 아름다운 빛의 비밀, 바로 바이오루미네센스예요. 생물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화학 반응 덕분이죠. 루시페린이라는 물질이 루시페라아제라는 효소의 도움을 받아 산화되면서 빛을 내요. 놀라운 건 이 과정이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되는 에너지가 빛으로 변환된답니다. 페로플루이드. 이 신기한 액체, 마치 살아있는 것 같죠? 아주 작은 자석 입자들이 특별한 액체 속에서 떠다니고 있는 거죠. 자석을 가까이 가져가면 입자들이 자기장을 따라 독특한 모양을 만들어요. 와우! 자석이 공중부양을 하네요. 이게 바로 초전도체의 마법 같은 현상이에요. 특정 물질을 아주 낮은 온도로 냉각시키면 전기 저항이 완전히 사라져요. 그래서 전기가 아무런 방해 없이 흐를 수 있죠. 이럴 때 전자쌍들이 모여 특별한 상태가 되면 자기장도 밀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석이 공중에 떠 있을 수 있답니다. 이 모든 게 양자역학, 전자기학, 열역학 같은 과학 원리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만들어내는 결과예요.